HP OJ9010이나 OJ9013 프린터에 무한 리필 키트를 사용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. 근데 사용하시다 보면 이 프린터는 무한 잉크 시스템을 사용하도록 설계되지 않았습니다 라는 에러가 나오며 프린터가 멈춰버리는 현상이 종종 있죠. 이런 경우는 앞뚜껑을 열고 프린터 헤드가 중앙에 오도록 하는 작업을 3번 해주어야 합니다. 한 번, 다시 뚜껑을 닫습니다. 두 번, 세 번. 이제 패널이 뱅글뱅글 돌면서 메시지가 바뀝니다. 확인 누르시고 사용하시면 됩니다.
구독, 좋아요. 감사합니다.